자, 앞에 좀 봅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예?
아줌마. 봅니다, 앞에. 자, 이 친구는 공식을 외워갖고 오셔야지 되는 이유가 딱 명확하게 정해져 있었는데 제가 안 적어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깜빡해가지고 지금 사진 찍으신 분들 중에 한 명 여기 빨리 단톡방에 좀 올려주세요. 누가 올릴래? 어, 감사합니다. 그럼 저거 이제 하셨으면, 저거 외우셨으면 이제 전체적인 얘기가 끝나는데, 어, 첫 번째 포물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입니다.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자, 문제 볼게요. 아니, 예를 들어서 백오십오 번 잘 봐요. 백오십오 번. 자, 여기 앞으세요. 앞에 봐요. 자, 우리가 보셔야 될 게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단원 자체 이름이 뭐라고 했죠? 이 차 곡선이라고 했어요.
이 차 곡선.
그렇기 때문에 이 차식으로 되어 있는 곡선을 우리 이 차 곡선이라고 의미하는 건데, 이때 우리가 느껴야 될 건 직선은 x에 대한 일 차식이 나올 거예요. 곡선은 x든 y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야? 당연히 너희들이 하셔야 될 건 연립한 후에 판별식이에요. 끝. 그럼 몇 차 방정식이 나와요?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겠죠? 이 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교점 얘기 나왔어요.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안 만나고, 판별식이 영이랑 같으면 접하는 거예요.
두 개. 한 개.
끝. 모든 내용이 이걸로 그냥 끝나요. 그럼 예를 들어서 백오십오 번 보시면 이런 거죠. 백오십오 번에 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어 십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오가 영이고요. 여기에 y equal 뭐라고요? y equal mx 플러스 팔이 뭐가 돼요? 접할 때라고 돼 있는 거죠? 접할 때 밑줄.
접할 때의 밑줄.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건 이겁니다. 잘 보세요. 앞에 보세요. 그대로 넣는 거예요. x제곱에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에 엠엑스 플러스 팔에 플러스 이십오는 영이 되실 거고요. 그럼 이 친구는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에 오 플러스 m의 x에 그 다음 뭐 플러스 얼마? 구가 영이 되는 건가요?
네.
그러면 당연히 뭐 하실 거니까? 접할 거니까 판별식이 뭐가 되시면 되는 거고 영이 되면 되는 거죠. 끝입니다. 그럼 뭐가 되시는 거예요? 오 플러스 m의 뭐?
칠.
제곱 마이너스 그냥 에이씨 하시면 되는 거니까 구를 때리시면 되는 거고요. 다 했습니다. 그러면 전개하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푸시는 게 가장 빠르긴 하겠죠? 그러면 m의 값은 얼마? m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거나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음.
지금 구하라는 건 뭐예요? m의 값이 될 수 있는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얼마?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되고 끝나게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뭐 하고 말고 할 게 있어요, 없어요?
일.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냥 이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저 공식을 아무 이유 없이 외우라고 한 건 아닌데 외워야지만 이 단원을 끝낼 수가 있다고요. 무슨 얘기냐면 한번 봅시다. 백오십구 번입니다. 백오십구 번에서 y제곱 이퀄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음.
마이너스 십이 엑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x축하고 그 밑줄 x축하고 이루는 각도가 삼십 도래요. 자, x축과 이루는 각이 삼십 도예요. 지원아, 밑줄이라고 했는데 멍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
네.
야, 은재가, 은재가 웃잖아, 너 보고. 은재 왜 웃어?
네.
왜, 왜, 왜? 지원이 웃겨? 지원아, 너 웃기대. 아니, x축하고 이루는 각도가 삼십 도라며! 야! 의미란 게 뭐야?
그 이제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오! 기울기 얼마?
탄젠트 삼십 도.
오! 너 왜 이래?
아, 이 정도 기본이죠.
오. 자, x축과 이루는 각도라는 건 사실 기울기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기울기라는 영어 단어는 탄젠트죠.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건 이걸 줄여서 이렇게 쓰는 것 뿐이죠. 됐어요?
예.
그럼 얘는 뭐가 주어진 거예요?
기울기.
그러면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육십.
공식에 대입만 하면 돼요. 끝이에요. 그러면 얘는 탄젠트 삼십 도가 얼마라서? 루트 삼분의 일이라서 바로 들어갑니다. y equal 루트 삼분의 일의 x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분의 p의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죠? 오, 빨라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시는 거고, 지금 구하라는 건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다? 몇 콤마 몇을 지난다?
삼 콤마 일
삼 콤마 일을 지나는 거니까 a는 삼을 집어넣어 주시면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이라서
사 마이너스 이 루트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라는 a 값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뭐 특별한 뭐 원리가 있을까요? 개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선생님 저 뭐야 저 공식 유도되는 과정을 외워야 될까요? 아니요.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그냥 문제 풀고 끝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뭐가 제일 중요하겠어요? 그러면 빨리 외워서 빨리 써먹는 게 중요한 거고, 제가 이거를 외우는 좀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런 거야. 잘 봐. 접점이 주어졌을 때 팁은 이런 거예요. 접점이 주어졌을 때는 잘 봐. 원래 이 차식이었던 친구는요, 엑스 원, x, 와이 원, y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죠? 근데 원래 일 차식이었던 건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분의 x 더하기 엑스 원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느낌이야? 중점 느낌. 이해되겠어요? 뭐라고요? 이 차식은 어떻게? 엑스 원, x, 와이 원, y 이런 느낌. 일 차식이면 어떻게? 이분의 x 더하기 엑스 원, 이분의 y 더하기 와이 원 이런 느낌으로 뭐? 중점 느낌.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이 접선 공식은 까먹을 수가 없어요. 그죠? 얘 원래 타원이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이었잖아. 그런데 접점 엑스 원, 엑스 원, 와이 원이 주어지면 a제곱분의 엑스 원 x 더하기 b제곱분의 와이 원 y는 일. 그냥 이거잖아. 뭐 외울 게 있어요, 없어요? 두 가지만 외우면 그냥 끝나요. 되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얘가 잘 안 외워져요. 하지만 확실한 건 기울기가 주어진 상태, 그리고 그 친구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공식이 뭐라고요? 엠엑스 플러스 n분의 p. n분의 p야. 그리고 뭐? 뭐일 경우? 이렇게 된 경우는 y equal mx 마이너스 m제곱분의 p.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해되겠습니까? 왜요? 라고 물어보지 마시고 이건 결과니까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외울 필요도 없어요. 뭐 유도하는 과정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 외우시는 방법.
보시면 알겠지만 a제곱이랑 m제곱은 항상 같이 다녀요. 그죠? 괜찮아요?
네.
그리고 타원일 때는 뭐예요? 여기가 플러스고 쌍곡선일 때는 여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마이너스가 앞으로 오고 앞뒤가 바뀌죠.
마이너스.
괜찮겠어요? 이렇게 외워주시면 좀 덜 좀 애먹지 않고 쉽게 쉽게 외워갈 수가 있습니다. 괜찮겠어요?
네.
외우는 팁까지 드렸습니다. 그냥 저건 외워주시고 써먹으시면 되는 거니까 제가 뭐 왈가왈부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바로 외우시면 돼요. 그럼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백육십사 번은 뭐겠냐? 백육십사 번 봐봐. 야, 자 봐. 자, 뭐야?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 저 점에서의 접선이 포물선 y제곱 이퀄 에이엑스의 초점을 지난대요. 그러면 잘 보세요. 아니, y제곱 이퀄 에이엑스라는 건 사 곱하기 사분의 에이엑스 아닌가? 이게 초점이 뭐예요? 사분의 a죠. 괜찮겠습니까?
네.
근데 이 친구의 초점이라는 건 사분의 a, 영 아니에요? 근데 이 친구의 뭐가? 접선이 여길 지난다는 거잖아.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면 그냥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바로 갑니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의 y는 사 곱하기 얼마? 어떻게 보라고? 중점 느낌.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되겠어요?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 직선을 누가 지나면 되는 거야? 얘가 지나면은 접선이 초점을 지나는 거잖아. 끝이야. 뭐 해주면 되겠어요? 대입. y에 영 대입합니다. 영은 이에 뭐예요?
음.
사분의 a 플러스 삼인가요?
사분의 네.
그러면 a가 뭐가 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돼야 영 되지 않겠어요? 그럼 답은 뭐예요? 일 번이에요. 아 씨발 이게 뭐지가 아니고 그냥 이게 다예요. 그러면 이 차 곡선과 이 차 곡선과 접선은 나오는 주제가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위치관계. 뭐 해가지고? 연립해서 판별식 쓰는 거. 두 번째는 뭐겠니? 접점이 주어지는 경우. 세 번째는 뭐겠니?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 그러면 그대로 뭘 만들어서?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서 해당하는 문제를 풀어주고 끝내버리면 되는 그런 단원이기 때문에 암기하시고 저 두 개 확실하게 암기해주시고 나머지 하나 뭐? 아, 이 차 곡선이니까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을 사용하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만나는 점이 몇 개? 두 개. 판별식이 영이면 접해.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안 만나. 이것만 기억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세 개 가지고 이 단원 다 끝나는 거야. 끝났어.
공식만 외우면 돼. 끝. 이러면 숙제가 졸라 많아지겠죠? 한번 보세요. 유형이 몇 개인지.
열아홉 개.
십구 번까지예요. 다음 주까지 다 해올 수 있을까요? 내용이 근데 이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오늘 최대한 끝날 거야. 오케이? 그럼 오늘은 어떻게 진행할 거냐? 유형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홀수 문제를 싹 다 풀고 제가 정확히 삼십 분 후에 쉬는 시간 가지면서 질문을 받아놓을게요. 오케이? 괜찮겠죠? 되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할 얘기가 없어요. 지금, 지금 타원만, 그러니까 지금 포물선만 해드렸거든요. 근데 포물선만 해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내용이 저거밖에 없구나 라는 게 눈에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뭐 하시면 되는 거야? 나머지 이 차 곡선에도 써먹으면 돼. 여기에 머물거릴 필요가 없어. 그냥 빠르게 해버리고 끝내버리고, 차라리 다음 주에 오히려 빨리 끝낸 다음에 뭘 들어가는 게? 벡터를 들어가는 게 오히려 우리한테 이득이야. 그죠? 근데 내 계획상으로는 다음 주까지 이 차 곡선이긴 한데 빨리 끝나면 벡터를 빨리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러면 내용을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쉽게 쉽게 얘기해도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아니 다섯 시 이십 분, 이십 분입니다. 제가 어, 다섯 시 사십오 분까지 이십오 분간, 그죠? 이십오 분간 푸는 시간 드리고, 그러니까 홀수번만 푸세요. 짝수번은 숙제로 해오게. 뭔지 알죠? 그래서 나가는 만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시작해주세요. 모든 유형, 첫 번째 유형부터 홀수번만 쫙 풀어주세요. 네.
백오십구 번 이해를 못했어요.
뭘요?
백오십구 번.
백오십구 번이 뭐야? 기울기, 공식, 끝. 이거 저걸 외워야 된다니까? 저걸 외우셔야 오늘 끝나요. X축하고 이루는 각도가 삼십 도라는 건 기울기, 가, 기울기가 탄젠트 삼십 도라는 얘기고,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일인 거니까 얘 나왔고 공식은 저기 있고 그냥 집어만 넣었어요.
네.
너무 빨라요?
해볼게요.
아니 여기는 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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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해할 게 없어요. 그냥 어? 이게 그냥 위치관계 만나는구나 안 만나구나 물어봤네. 그러면은 연립하고 판별식. 그런데 갑자기 접점이 주어지고 접선에 대한 얘기 나왔네. 그러면 저 공식 중에 셋, 셋 중에 하나 쓰시면 되는 거고, 기울기가 주어졌네. 그럼 저 셋 중에 하나 쓰시면 되는 거고. 이게 다야. 그러니까 이걸 빨리 외우셔야 돼요. 이걸 못 외우시면은 진행이 더딥니다. 이걸 빨리 외우셔야지 뭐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다음 주 백지 테스트를 진행할 때는 저 접선에 대한 <laughs> 이야기까지 포함해서 백지 테스트를 보는 겁니다. 됐죠? 도경아, 공식만 빨리 외워서 집어넣으면 돼.
네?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빨리 공식, 공식에 집어넣어. 공식에 집어넣으시면 돼요.
예.
홀수번호라니까 왜 짝수번호라고 있어요?
저요? 저 어려웠는데.
이거 백십육 번이라고 써있길래.
아, 이거 질문이었어요.
질문이었어요. 좋아요. 이따가, 이따가 이십 분 정도 남겨놓고 받을게요. 야, 모르시겠으면 쫙쫙 넘겨. 모르시겠으면 쫙쫙 넘기시면 됩니다. 빠르게 풀어주세요. 책에다 풀지 말랬더니 책에다가 냅다 쓰시는 분이 있네요.